아오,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?
엄마, 또 바늘에 실 안 꿰진다고 짜증내셨어요? 바늘 실 꿰는 거 진짜 눈 아프고 짜증나죠. 나이 들수록 시력도 떨어지고 손끝도 덜 정교해지는데 이 작은 작업이 의외로 큰 스트레스예요.
맞아, 바로 그거야.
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이 제품. 투인원 다기능 실끼우기. 실을 바늘에 쉽게 꿰주는 자동 실끼우기 기능이 있고 안전한 실밥 제거기까지 딱 하나에 다 들어있어요. 실밥 제거기는 밀면 나오고 손을 놓으면 자동으로 들어가요. 고정되지 않아서 안전사고 예방. 날카로운 부분이 안 보여서 가방에 그냥 쏙 넣고 다니기 좋아요. 실 끼우기는 바늘 구멍에 넣고 밀어주기만 하면 끝! 통과된 실만 꺼내주면 끝나요. 실 끼우기 초보도 단 삼 초면 실 통과 성공. 노안이든 손떨림이 있든 문제없어요. 바느질하다 실밥 비죽? 바로 제거하면 끝! 평소에 바느질 자주 하시는 분, 시력 안 좋아진 엄마, 바늘질이 은근 일상인 분들께 꼭 추천드려요. 이건 진짜 실사용 꿀템입니다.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보세요. 좋아요, 구독도 톡톡 두 번 눌러주세요.